월급 400만원, 항공료 지원, 숙식 무료. 이런 달콤한 제안 혹시 받아본 적 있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명이 속고 있는 해외 취업 사기의 실체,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달콤한 미끼. SNS에 올라오는 고수익 해외 알바 광고, 컴퓨터 작업, 번역 같은 간단한 업무로 월 400만원 이상을 준다고 합니다. 항공료까지 먼저 보내준다는데 의심할 이유가 없어 보이죠? 두 번째, 감금 시작. 현지 공항 도착 순간부터 악몽이 시작됩니다. 여권과 휴대폰을 빼앗기고 높은 담장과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건물에 감금됩니다. 세 번째, 범죄 강요, 보이스피싱, 투자 사기, 로맨스스캠. 피해자들은 하루 17시간씩 한국인을 속이는 범죄에 강제로 동원됩니다. 네 번째, 탈출 불가. 도망치려다 적발되면 폭행과 협박이 기다립니다. 무장 경비원들이 24시간 감시하고 있어 탈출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가짜 투자 앱. 실제 증권사 앱처럼 보이는 가짜 앱을 만들어 투자금을 받습니다. 초기엔 소액 출금도 해주며 신뢰를 쌓지만 거액 투자 후엔 모든 게 사라집니다. 여섯 번째, 피해 규모. 2023년 캄보디아 취업사기 피해 신고만 200건 이상, 투자 사기까지 합치면 피해액은 수천억 원에 달합니다. 일곱 번째, 함정 신호. 업무 내용보다 조건이 너무 좋거나 텔레그램으로만 연락하거나 계약서가 외국어로만 되어 있다면 100% 사기입니다. 나는 안 당할 거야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해외 고수익 알바 제안을 받으면 외교부나 경찰에 먼저 확인하세요. 당신의 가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궁금한 이슈를 가득가득 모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